나 이거 조그만 거, 소바.
그건 국물 따로일 거예요.
어.
육, 어, 육수 따로.
아, 육수 따로 이렇게 이렇게네.
네, 맞아요.
작은 건 뭐야?
앞치마.
이게 작은 거야?
앞치마 여기 있을걸? 이거 아니야?
육수 앞치마 주시.
아, 이게 소자야, 언니?
응.
소자 아닌 것 같아.
아, 먹어 그냥. 먹고 남기면 되지.
어, 전 또 은근히 또 아, 남기는 거 아까워해요. 또 먹는 거.
그럼 다 먹어.
단무지네. 와사비인 줄 알았더니.
어머.
짜잔.
그럼 따로 일 인분씩 시킨 거지?
세트, 세트 추가.
어.
음, 딱 좋네.
네. 어우, 와사비 조심하세요.
와사비가 어딨어?
어, 나 와사비 좋아해. 여기다 좀 쑤셔줘, 넣어주세요.
아,
저 매콤함, 매콤함에 먹는 거 좋아하니까.
매워요. 좀 더 넣어줘, 언니.
어, 코 확 쏘는 거 좋아하니까.
언니도 와사비 덜어드릴까요?
음, 난 덜어줘. 조금만 남기고.
근데 이거 섞어서 넣으면은 맛, 맛도 안 나, 와사비.
여기 있네, 이쪽.
너 또 와사비를 좋아하나 봐.
이거 좋아해요, 저는.
어머, 이렇게 얼, 얼어서 오면 어쩐데?
국물 있어.
언제 녹, 녹아? 어머머머머머.
그냥 냉면처럼 뭐 시원한 거지.
아,
중국 음식이 그래, 채원님. 음.
뭔 중국 음식?
소화가 안 된다고.
아, 뭐 먹었나 봐.
타키님, 뭐 끌어내려고 하지 마. 가만히 좀 있어.
쟤는 뭐야, 도대체?
그냥 썰. 어. 좀 와사비에 대한 추억은 없나?
아, 진짜, 신년 아니야.
가만히 좀 있어.
알았어, 하게. 뭘 끌어내.
무슨 와사비, 와사비에 대한 저기가 있어.
와사비 먹다 뭐가 있어. 와사비 뭐 똥구녕이 넣겠어. 뭐가 있어. 미친년아. 정신 안 차리나 봐, 전혀.
이건 요대로 일단은.
좀 더 냅두고 먹자.
음,
녹여놓고.
맞아. 잘 먹겠습니다.
이타다키마스.
잘 먹겠습니다.
압도티네이션.
소스.
소스.
돈가스 소스.
음!
가변이. 소스, 돈가스 소스.
뭔데? 뿌리는 거 좋아해? 찍어 먹는 거 좋아하냐?
아니, 찍먹.
찍어.
넌 부어. 야, 나 여기 먹을 거야.
이거 같이 먹어. 얘 혼자 먹어도 아- 모자란 듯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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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다.
믿고 있어요. <laughs> 혼자 뚝딱.
미도 머리 길지.
저 많이 길었어요. 그죠, 언니?
우리 가게에서 제일 긴 애는 리리랑 하은이.
맞아, 맞아. 리리가 제일 길지 않아요?
잘랐더라 그래.
음,
음,
일자 잘랐어.
음, 맛있다. 음.
전 얼굴 좀 피부 하얀 편. 얘도 하얀 편. 얘도 하얀 편.
음.
너 머리 얼마나 길렸니?
저요?
음.
제가 우리 가게 입사할 때, 오퍼스 입사할 때 머리가
에이, 입사.
요랬어요. 요, 요러고 자르고 왔었어요.
음,
근데 이만큼 자란 거예요.
뭐 기억이 안 나지?
음.
너 그랬어?
일 년 육 개월 만에 이렇게 긴 거. 아, 요랬어요. 음. 진짜 빨리 길었죠.
아우, 나도 제 머리 하나 길었던 거만 기억하는데. 그리고 짧은 적 있었나?
그러니까.
짧았어요.
음.
음.
너도 여기다 그릇으로 싸.
어, 모밀 맛있어요.
올?
몸이.
모밀.
음.
근데 일본에서 모밀 먹으면 또 이 맛 안 나는 거 아시죠?
근데 일본은 완전 짜던데.
음, 좀 작어.
음, 완전 짜.
허, 와사비를 또 넣어.
아우, 너도 매 하나도 안 나냐. 또 매콤해야 되게 맛있지.
뭐 기억해주신 분이 또 기억하시네요. 머리 짧았었어요. 맞아요.
음,
이랬어. 요랬어.
맞아. 일본은
나 단 건 너무 싫어. 그래서 오코노미야끼, 뭐 타코야끼 이런 거 안 좋아해.
저도 오사카가 유명하잖아요.
난 오, 오코노미야끼 맛있는 거 모르겠어.
오코노미야키.
그 저 그 까만 소스 있잖아.
음.
데리야끼.
데리야끼가 난 안 맞더라고.
데리야끼에다 마요네즈 빨리 뿌리잖아.
아우,
일본은 그냥 초밥, 카레, 뭐 돈까스 뭐 요 정도.
와규.
음.
음, 맛있지.
나 고기 너무 좋아, 언니.
나는 한국에서 한우도 안 좋아해.
철판구이 같은 거.
소고기를 안 좋아하니까 내가 소고기를
아, 진짜 언니.
음, 난 너무 사랑해, 소고기.
안 좋아해.
아, 일본 고기 너무 맛있잖아.
앞치마는 왜 뿌린 거야?
야끼니쿠.
내가 여기 근처 가서 그 스테이크 한 덩어리 나오는 거 구워주는 것도 한 덩어리도 못 먹어. 두 조각 먹으면 막 느끼해갖고 막.
음,
난 버섯 좋아해, 버섯. 버섯, 팽이버섯, 버섯, 버섯.
아,
음.
어머, 튀겠다. 얘 좀 멀리 보내야 돼.
음.
음식물 튈까봐.
괜찮아, 라부 많아.
아니, 그래도 튀면 안 돼.
맞아. 튀면 죽지.
응.
미도.
어머나!
아, <laughs>
음.
왜 언니?
맵지? 네, 이렇게
아, 근데 좋아, 좋아. 확 튀는 게 좋네, 막. 아우.
가비님 입맛은 비군이시네요.
어. 막 한, 한 달 안 씻은 거 막 까갖고 빠른 맛으로.
어머! <laughs>
아, 코가 팍 쏘네, 아주 그냥.
어머, 이 집 돈까스 괜찮다. 그죠, 언니?
음.
홍어 저리 가란데, 뭐.
뜨끈, 뜨끈이 아니야.
나 옛날에 판모밀 좋아했었는데.
음.
국물에 무 간 거 해가지고 어, 그런 거 팔았었는데 판모밀.
맞아. 무 많이 해가지고, 응.
일본에 갔을 때 아사쿠사 가갖고 근처에서 모밀 먹었는데 그 판모밀이 없죠. 그렇게 찍어 먹잖아, 이런 데서 이렇게 국물 간장.
맞아요.
음, 짜더라, 짜.
<laughs>
세상에.
츠케멘도 맛있잖아. 담가 먹는 거. 츠케멘인가?
아, 차가운 거.
정확한 명칭은 모르겠어.
아니야. 뜨거운 국물, 아, 차가운 건가?
차가운 우동 같은 거 막
어, 면을 따로 주고 이렇게 담가서 먹는 거야.
국물만 먹어봐요.
츠케멘 맞나요, 그게?
음, 일본에 가서는 라면 먹었는데 라면을 못 먹겠다. 돈코츠 라면인가?
왜?
음, 그건 너무 못 먹겠어. 냄새가.
돼지 그 냄새가 확 나는 게 어우, 막 식욕이 뚝 떨어지더라고.
음, 누린내라. 아,
음,
이치란 라면 맛있고.
이찌라는 완전 그냥 널리고 널린 거 아니야?
후쿠오카가 본점이잖아요. 너무 맛있어요.
음,
밤에 일하고 낮에 들어가면은 뭐 하고 준비하고 씻고 뭐 하고 하면 한 술 많이 먹으면 바로 기절할 때도 있고 뭐 아니면은 막 여덟 시나 아홉 시까지 버티다가 자죠. 음.
왜? 왜,
아니 낮에 저기 누가 저 박준희 그러니까 박준희
왜 버티다가 자? 난 바로 자.
바로 자 바로 자면은 열 시, 열한 시에 깨 막. 그럼 또 투잠다 너무 짜증나니까 버티다가 늦게 자면은 그래도 출근할 때까지 푹 자거든.
음,
피곤하면.
어, 맞아요. 거의 외국인들 입맛으로 저격한 거라서 입질하려면은
야, 맵기가 몇, 몇, 십 몇 단계까지 있더만.
십 단계인가? 나 팔 단계까지 먹어봤어. 근데 그렇게 맵진 않더라고요.
거의 일 인석으로 돼가지고 커튼, 커튼 치고 누가 주는지도 안 보이잖아.
네, 도서관처럼. 맞아요. 안 보여요.
앞에 이렇게 검은 거 쳐 있고 이만큼 들으면서
그래, 그래. 혼밥하기 좋은 나라야.
너무 좋죠. 살기 너무 좋은 나라예요.
음,
혼자 살기 너무 좋은 나라.
음. 그러니까, 카노님. 그런 느낌일 것 같아.
가변이 화요일날 남친이랑 같이 가서
응?
누가 아니 올 여자들은 올 때마다 가슴 수술 얘기해갖고 어, 그 뭐, 잘 모르겠네.
음,
얼굴을 딱 봐야 알죠. 다 올 때마다 가슴 얘기하잖아. 솔직히 여자들은 어느 병원에 잘하냐면서 한 하도 올 때마다 그런 얘기하니까 누군지 모르겠어.
맞아.
음.
만져보고. 어. 얘, 니 것도 만져보자, 얘.
음.
남자들은 옆에서 막, 어, 어, 가발 쓰고 만지고 싶으면, 에이,
아, 아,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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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알아. 알아, 언니야. 맞아, 알아요, 언니. 어. 음, 알아. 울산 거기, 아니, 저기 뭐냐. 울산이 아니고, 포항 갔던 얘기 하시고, 광분한 얘기 하시고.
어머나. 왜 광분했어?
음, 아니, 포항 더덕바 놀러 갔다가, 거기 어린애가 있었는데, 코 들고 이쁜 척하고 막, 해서 연희가 참자참자 광고쇼.
음, 음.
음. 연락하셔, 언니야. 어머. 음.
얘, 먹방러처럼 면치기 좀 해주세요.
얼굴 확 튀어, 큰일 나. 확 하고 국물 튀고 막 난리 나.
난 그 일본 포차 있잖아.
응.
그런 데서 사, 파는 진짜 라멘 먹어.
그 이거 이거 지는 거 요만한 거
음.
그렇지.
있는 거? 음.
그런 데가 진짜잖아. 음.
어, 언니야 놀러와. 음.
저도 이번 주부터 오 일 출근해요.
뭐야?
어?
뭐야?
왜냐면 화요일 날 이 메인이 없어.
음.
그래서 화요일까지 출근할 거야.
아, 음, 떼돈 버시겠다.
매주. 뭐?
떼돈.
화요일 날, 화요일 날 떼돈이 벌려?
언니 표정 봐.
<laughs>
<laughs> 벌려?
그건 그래. 화요일 날이 제일 마의 화요일이야. 음, 근래 다 화요일 날이 제일 안 되더라고. 손도.
그걸 깨주겠어.
평일 나가리야. 나 평일만 나오잖아.
옛날에 일본 다큐멘터리 중에 라멘이라는 다큐멘터리가 있었어. 라멘집만 다 기행을 다니는 거야, 전국적으로. 그리고 라면을, 라, 라면을 다 먹고 그릇을 받아오더라고. 어. 그걸 모아 수집하는데 포차만 가, 포차만 다녀.
음, 음, 음.
어. 재밌어. 어, 그거 찾아봐봐. 어떤 아저씨, 수염난 아저씨가 라멘에 미쳐가지고 어, 최고의 라멘집을 찾겠다면서 먼저 머리 혼자 하죠. 뭐, 뭐, 이게 뭐라고.
어머. <clears throat> 조프님 안녕하세요.
어머, 얘 벌써 다 먹었어.
난 먹잖아요, 오늘.
밥도 먹으세요.
응?
밥.
아, 돈가스 다 <laughs> 잘 먹는다.
응.
잘 먹어. 아우. 여기 돈가스 더 있어.
아니,
이것 좀 더 먹어.
음, 또 있어요. 음.
아니, 그 뭐야. 무슨, 무슨 유튜브에서 안 늙고 오래 사는 거 뭐 있잖아.
응.
그런 걸 지금 연구하고 있대. 그리고 뭐 세포 분열 이런 거를 연구해갖고 하는 거.
우리 축구 나오겠지.
한 십 년 뒤에 나와. 십 년 뒤 친구.
십 년 뒤면 우리 늙어 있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해당사가 없지.
거기서 멈추는 거야?
음.
그 뱀파이어도 일찍 죽어야 애기로 계속 살잖아. 어.
그게 세포가 한 오십 번 분열하면 사라진다더만 이게 복사를 해내면 이제 뭐 대가리가 뭐 뭐가 줄어든대.
음.
네.
나 진짜.
그런 거를 억제시키는 건데 근데 그거를 효과 그래도 안 먹고도 볼 수 있는 게 언니, 밥 먹을 때도 밥 먹기 전에 계란 한 개 같은 거 먹고 단백질을 코팅 한번 싹 한 다음에 일반식 먹으면 괜찮대.
음. 음.
그 사람 얘기하더라.
단백질을 코팅을 어떻게 한대?
아마 계란 한 개 삶은 달걀 같은 거 하나 먹잖아. 그 우유도 뭐 단백질 이런 걸로 한번 밥 먹기 전에 먼저 먹고 싹 코팅해 놓으면은 괜찮대.
우유? 음.
그거랑 잠 많이 자는 거 두 개만 해도 남들보다 이십 년 더 많이 산다고, 젊게 산다고 하더라고.
아, 좀 더 젊게, 젊게.
음.
<clears throat>
일곱 시간, 아홉 시간 무조건 자고 잠 안 오면 그 뭐 멜라토닌이니까 뭔가 그거 약 먹고 하면 좋다고 하더라. 그게 나이 먹으면 없어진다.
음.
어. 그 나이 먹으면 그래서 잠 못 잔대 말이야. 나도 일곱 시, 여덟 시간씩 못 자요. 꼭 보면 두세 시간 잤다가 깨고 또 좀 있다가 깨고 계속 그래. 짧은 잠밖에 못 자.
음,
너 흰머리 없니?
흰머리 없어요.
아, 부럽다.
간혹가다 이 안에 하나씩은, 하나씩은 나는 것 같아요.
열두 시간은 어떻게 자? 어린가 보다. 어리니까 좀.
흰머리는 없어.
부럽다. 나 해봐 너무 많은다.
일 안 하는 거 아니야? 어떻게 열두 시간.
어, 사실?
음.
음, 정체가 뭔지 모르겠어. 내가 딱 봤을 때 쟤 여자 아니고 친정이긴 친정이야. 딱 하는 거 보면.
음.
딱 백 퍼센트 친정인데 정체가 뭔지 모르겠단 말이야.
나 이번 주 부염해야 돼. 아, 내일도 하고.
음, 지겨워. 쉬는 날도 그거 가갖고 또 투자한다고 하면 또 시간 날라가고. 맞잖아. 지겨워.
너도 흰머리 많잖아.
음.
디카, 나, 너.
왜 나는 흰머리가 좀 서른 살 초반부터 났어요. 좀 빨리.
나는 마흔 셋부터 난 것 같아.
음. 우리 집에 흰머리가 많아. 보면은 대충 보면 다 빨리 나요.
야채를 많이 먹어요.
뭐를?
야채.
흰머리가 안 날라면?
응, 야채를 많이 먹어야 돼. 음, 난 원래 야채를 많이 먹는 게 진짜 좋아요.
밖에 안 나가는 거랑 뭔 상관이야. 음, 흰머리 있는 거랑 또라이 같은 거랑.
오늘의 야채 이걸로 끝.
음, 뭔 소리 하는 거야.
뭐가?
타키 말이야. 밖에 안 나가는 거야. 뭐 갑자기 남자 좋아하겠죠. 뭐 일관성이 없는 얘기 안 해야 되나? 음.
랑연이는 항상 열정적인 것 같아요. 그냥 여기서 뽑-, 뽑아내고 나는 집에 가서 뻗는 거지 뭐. 음.
솔직히 레드불 커피가 딱 한 새벽 세 시까지, 그 다음부터 힘들어 나는.
약발이.
음, 약발 떨어지잖아. 막 난 대기실 가 있잖아. 가끔씩. <laughs> 약발이 떨어져.
아니, 그거 먹으면 약발이 있어?
있어. 딱 그, 그 정도야.
어.
그래서 나 초반에는 막 하이텐션이잖아.
난 오히려 초반에 자고 일어나서 짐 나고 나올 때가 힘들고 중간에 한 세네 잔 딱 꺾으면 술빨 확 오르면 또 텐션이 확 올라가.
음,
심장의 최악이라도 그거라도 먹어라서 하이텐션 올려야지.
오늘 다 먹었어. 입 맛만 보려고 그랬는데. 아.
다 먹었어요. 음.
돈가스 하나 드세요.
아우 맛있다 야.
내가 이거 먹.
음.
야채 좀 먹어.
와, 와사비 맛 나는데 확 쏜네 막 칼칼하니 막. 아, 얘 소스가 너무 많다.
근데 야채를 많이 먹어야 돼.
소스 좀만 넣고 싱싱한 이 양배추가 있어야 딱 맛있는데.
얘 조금만 줘봐봐. 와사비 좀 먹어.
음.
얘는 얼음이 녹기 전에 다 먹었어.
뭐야 뭐야.
<coughs> 이거 봐.
아니,
얘 좀 봐.
뭐야. 맛있잖아 그냥. 칼칼하니. 무슨 또 썬맛.
음.
나쁘지 않지.
더 넣어도 되겠다, 이게.
그러니까.
음.
나는 무, 뭐, 가른 거 많이 넣어 먹어도
세 명 걸 다 넣었는데도 이 정도야.
잘 먹는다. 어떻게 이렇게 올려가지고 또 열시같이 또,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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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가스 초밥을 만들어 먹어.
그렇죠. 올려서 먹어요. 착착착. 그럼요.
와.
그래도 많이 많이 먹는데.
자, 응?
아이고, 남 들어야. 남이 다 들어야. 그렇게, 그렇게 말하면 안 돼.
<laughs> 어우, 배불러. 나 배불러. 많이 먹었어, 오늘.
음.
아. 횟집 와사비도 그거 원래 있잖아요. 그거 갈아갖고 주는 와사비.
아우, 맛있지.
어, 그거 안, 안 맵고 맛있어요.
비싸.
부드럽고 그게.
비싸. 어.
음. 시리님 안녕 반가워.
원래 할머니들이 그러잖아.
<laughs>
아이, 저 옆집 아줌마 뭐라는 거야. 아이고, 들려야. 좀 조용히 좀 해. 아, 진짜 엄마 안 들려, 괜찮아.
<laughs>
저 새로운 아가씨 제가 좀 남자 같지 않아.
<laughs> 골름술. 아, 골름술 할머니들이 원래 목소리가 남자 비슷한 목소리 하잖아. 나이 먹으면 굵고. 탈모? 여기가 탈모가 좀 왔어.
너 거기 저거 해서 그런 거잖아.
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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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절, 절개 같은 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음, 그래도 그나마 많이 나아진 거예요. 그 전보다. 좀 낫어요.
트젠드 보면 여기 다 T가 있거든, T.
음, 여기 보면 제가 여기 이렇게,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이렇게 해서. 여기 나뉘잖아요. 여기 대가리 뚜껑을 한번
<laughs>
나도 한번 봤어.
열었거든요. 머리띠, 머리띠로 한번 가, 살짝 저기 보이네.
넌 없어.
어디?
일자로. 이거 여기 있잖아.
어, 여기 있네.
그치?
어디?
근데 너, 너가 많이 보여.
숙여봐, 이렇게. 숙이면은 한번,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띡, 띡.
이거?
음, 거기, 거기, 거기.
여기 언니?
어.
여기 짠 적이 없, 짠 적이 없는데 여기는?
아, 그래?
응.
저는 짼 적이 있어요.
너 왜 다 너, 너같이 몰아가려고 그래.
저는 여기 있어.
거기는 뭘 째면 거길 여, 여는 거야?
어릴 때, 완전 스무 살 때, 여기서부터 귀 앞까지 이렇게 째갖고 이걸 깠어, 훌렁, 이마를.
뭘 하면 그렇게 되는 거야? 아,
얼굴에다 이렇게 가죽을 올려놓고, 여기다 실리콘을 깔면서 눈썹뼈를 깎으면서, 광대뼈를 깎으면서, 코를 실리콘을 넣으면서, 그렇게.
어.
어머.
음.
여기 김, 전 붙인 거야. 김이야, 뭐야.
어, 무슨 얼굴일 거야.
느낌이 안 나지? 뭐라고? 아니,
어, 했어. 됐어. 뗐어요.
몇 번 열었니, 얼굴?
이마 두 번 열었지. 아유, 기본이지. 젠더가 그 정도는. 양악 네 번 하는 년도 있는데 뭐, 이마 두 번 연 거는 일도 아니지 뭐. 어. 대공사라니요. 기본이에요, 여러분.
야, 양악 누가 내면을 해?
어.
서울에
서울에 있잖아요.
아, 어머나.
유명한. 요즘은 무슨 서랍장도 아니고 <laughs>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턱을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어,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오늘 여기 음식 많이 들어갔겠다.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아, 음, 근데 젠더는 그렇게 해야 돼.
에이, 엘리베이터. 에이.
어.
뭐 해야 되는 뭐야.
음? 남자가 여자가 되려면은 그 정도 투자는 해줘야지.
음,
너무 또 자연스러운 거 줬다고 안 하면 안 돼.
근데 걔는 진짜 강력한 아이야. 그죠 언니?
음, 맞아요.
와, 나도 깜짝 놀랐다니까. 여기 쓰면 되잖아, 써주면.
음.
아, 배불러. 아,
나도 알아?
언니?
아, 배불러. 이거 많이 먹었어요, 여러분.